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우리 자재창고, 자재창고 대패, 대패하는 단계를 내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나무도 대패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릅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건조, 건조가 잘 되면 대패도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오늘도 나무가 제일 좋은 나무 부빙가, 전세계 제일 비싼 나무 부빙가 대패하는 거 보여주겠습니다. 한번 보여줄게요. 요. 나무는 되게 중요합니다. 대패 샌딩이 왜냐면 나무가 아프리카 비싸기 때문에 일 밀리미터씩 일 밀리미터 차분차분 내려가야 됩니다. 우리가 기계가 여기 드럼 하나짜리 꽃바 하나, 두 개, 세 개짜리입니다. 이렇게 천천히 형을 잡아가면서 형을 잡아가면서 천천히 해야 됩니다. 야, 아다시피 보세요. 나무가 이렇게 험한 나무도 있습니다. 이렇게 험한 나무. 싹 니가 이쪽으로 와야지. 어, 대표님, 우리 나무 건조는 어때요? 네. 들어, 들어.
더. 됐어. 뒤집어. 뒤집어. 오케이. 밀어. 나무는 대패가 참 되게 중요합니다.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건조가 되게 중요하다 했죠? 건조가 잘 돼야 대패도 잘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거 나무 부빙가잖아요. 부빙가는 나무를 봐요. 이렇게 많이 험합니다. 자, 이거 한 번 더요. 한 번 더요. 어. 이렇게 대패가 되게 중요합니다. 이 나무는 부빙가가 제일 비싼 나무예요. 여기는 우리 자재 창고 대패한 단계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가 유튜브 찍잖아요. 유튜브 찍기 때문에 제가 우리 나무 원자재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이 나무는 뉴송 소나무입니다. 뉴송 소나무를 이거 길이가 삼천육백짜리, 삼천육백짜리 원자재가 필요한 분은, 원자재 필요한 분은 유튜브 보고 제가 삼월, 삼월, 지금 삼월달이잖아요. 삼월 말일까지 오신 분은 내가 원자재를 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렴하신 분은 우리 원자재 창고로 오시면 됩니다. 전시장 가지 마시고 전시장 창고로 오시면 됩니다. 상당히 아들 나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원자재 판매하는 회사는요, 제가 다 보여줄게요. 이건 대추나무, 대추나무 대추 샌딩을 했습니다. 야, 보세요. 우리 회사는 나무가 이렇게 무지무지 많습니다. 아, 삼월 말일까지 뉴송 소나무, 뉴송 소나무 필요한 분은 우리 회사 오면 얼마든지 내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제가 삼월 말일까지 오신 분은 제가 양심껏 저렴하게 드릴게 간에 우리 성, 공장 직접 오시면 됩니다. 우리 그 석남동 주소 인천 서구 석남동 육사이 팔십육 꼭 이리 오세요. 오시면 원자재를 제가 삼월 말일까지 오시면 좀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 꼭 직접 본인들이 만들고 싶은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
경기도 육상연맹 오늘은 오늘은 삼월 십일입니다. 삼월 십일 현재 아침 열 시, 열 시 한 오십 분 됐습니다. 오늘 제가 사무, 우리 저와 같이 일할 분 사무국장을 면접을 보고 보고 해도 또 우리 부회장님이나 뭐 또 이사님들이고 추첨을 많이 해줘서 부회장님이, 부회장님들이 많이 추천해 줬습니다. 근데 사무국장을 이분이 경기도에서 참 잘한다고 내한테 칭찬 많이 해서 오늘 제가 최종 마지막으로 사무국장을 오늘 면접을 봤습니다. 저하고 올해 같이, 저하고 같이 올해 사 년 동안 사무국장 할 겁니다. 저하고 봉사를 진짜 이걸 봉사하고 하고 들어야 돼요.
예.
그렇겠죠?
네.
진짜 경기도 육상에서 봉사할 수 있어요?
예, 봉사하려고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요?
네.
이번에 사무국장을 제가 민감하게 잘 수습했습니다. 저 임원들도 우리, 우리 임원들도 서른아홉 분을 잘 뽑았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그 이사직에, 이사직에 간 서는 저 열한 분이 나갔잖아요.
네.
거기서 먼저 그 좀 오해 있었던 분들 좀 정상적으로 하야하고 한 분을, 한 분 한번 모셔보자고.
네. 네. 네.
한 분을 우리 이사로 잘 해서 한번 모시고 어떻게 생각해?
네.
내 생각인데.
네, 그, 그런, 그분이 다시 또, 이거 피력을 하신다 그러면, 예, 아, 다시 또, 또 생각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예.
먼저 우리가 이사를, 이사실 구하는데 사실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그분들이 뭐 저를 위해서 또 탈퇴를 했지만은, 탈퇴를 했지만은 또 한번 기회를 주는 걸 좋지 않겠나 싶어서 내가 기회를 한번 줄랍니다.
네. 네.
이게는 뭐 봉사하러 왔지 우리가 뭐 이걸 가지고 막 울러하러 할 게 아니잖아요.
네.
지금도 좀 후회할 수 좀 조금 저하고 봉사할 분 있는 분, 여덟 분은 자기가 뭘 잘못했는 거를 인정하고 저희한테 정상적으로 해서 한 분을 제가 이 사람 모셔보렵니다. 경기도는 육상에서 진짜 봉사할 수 있는 사람들, 지금도 우리 그 사무, 사무실에 부회장님들은 매일 두세 분이 와갖고 본인들 기름 떼고 본인들 밥 사먹고 막 그렇게 해요.
네.
그러니까 내하고 사무국장님 마시면 우리 사무실 오신 분은 사, 이사님들이가 부회장들 와 일하러 오신 분들은 꼭 점심을 사드려.
네.
무슨 말인지 압니까?
네네.
우리 그 사무국장이 자비를 해서 사드려야 돼.
네, 알겠습니다.
아니면 내 자비로 사드려야 되고. 그건 안 돼. 무조건 일하러 간 사람은 밥은 사드려야지. 점심이나 따뜻하면 가지. 본인 기름 대고 본인이 밥 사먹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네.
그래도 뭔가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계획을 출출출 일을 주겠지만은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경기도에서 꼭 다짐하셔야 되고, 잘할 수 있죠?
네. 네, 잘하겠습니다.
우리 사무국장 이름 한번, 이름만 얘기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요번에 새로운 사무국장 조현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경기도 육상, 뭐, 선수나 지도자분이나 육상 관계 있는 분들은 옆에서 잘 지켜봐 주십시오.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올해 사무국장도 뽑았지만 새로운 집행부들이 정각 잘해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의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